또 간절하게 진실하게 기도해야 될 때는 어떻게 살까 알지 못해서 답답할 때도 전능하신 하나님께 간절한 기도를 해야 됩니다. 저마다 자기가 잘하고 살고 있는지 못하고 사는지 이게 잘 모르겠으면 예수님께도 깊은 기도를 꼭 하기 바랍니다. 그렇게 기도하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온전한 방법도 깨닫게 해주시고 필요한 대로 꼭 도와주십니다. 아멘. 이렇게 기도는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절대로 필요한 무기가 됩니다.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세상으로부터 오는 어려움도 있고, 가정으로부터 오는 어려움도 있고, 자신으로 인해 발생하는 각종 어려움들이 있습니다. 그 어떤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거기에 해당되게 꼭 기도해야 됩니다. 또 어떤 때는 사탄과 귀신들이 들어와서 각종으로 방해할 때도 있습니다. 기도 못하게 방해하고, 전도 못하게 방해하고, 말씀을 제대로 못 듣게 방해하고, 교회를 못 다니게 방해하고, 이렇게 이 사탄과 귀신들이 우리의 생활 속에서 은밀하게 끼어들어가지고 또 이 사탄이 하는 것을 못 느끼게 각종 고통을 주고 방해를 하고 가로막고, 또 자기 자신, 사탄이 자기 자신의 몸을 쓰고 막 방해를 하고, 또 사탄이 우리 가족이나 또 친구들을 통해서 방해하고, 이 주변 사람들이 육신을 쓰고 막 그렇게 방해하고 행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와 같이 이 신앙생활을 가로막는 사탄 마귀들의 모든 훼방, 이 모략, 이런 악한 일들을 무찌르는 데 있어서는 기도의 능력이 절대로 필요합니다. 기도의 능력으로 해결해야 됩니다. 기도는 우리의 능력이요, 우리에게 주신 권세입니다. 기도함으로 원하는 것도 이루고, 성경도 잘 깨닫고, 기도함으로 전도도 잘하고, 기도함으로 가로막는 사탄 마귀도 물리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.